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드라마입니다. 등장하는 이름과 장소는 모두 가상의 설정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만약 평생을 함께해야 할 남편이 어느 날 아내의 동생과 아이를 낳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남자 이름은 박준호. 그는 아내와 네 아이와 함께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운명은 평범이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준호의 삶은 어느 순간부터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죠. 그리고 결국 사랑과 돈, 욕망과 배신이 얽힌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과연 두 사람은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이제부터 준호와 김영애, 그리고 전처 이정숙의 기구한 인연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봄의 어느 날 서울 변두리 작은 교회에서 준호와 정숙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준호는 건실한 목수였고 스물두 살의 정숙은 동네에서 소문난 요조 숙녀였습니다. 정숙아, 우리 평생 행복하게 살자. 준호는 신혼 첫날 밤 정숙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속삭였을 겁니다. 그때만 해도 두 사람에게 미래는 장밋빛이었습니다. 이듬해 첫째 아들이 태어났고 그 후로도 아들 둘, 딸 하나가 차례로 태어났습니다. 네 아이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집. 준호는 새벽부터 저녁까지 목수 일에 매달렸고 정숙은 살림살이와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생이라는 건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하죠. 특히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바람처럼 흔들리고 물처럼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난 후 정숙의 동생 영희가 자주 집에 놀러 오기 시작했습니다. 영희는 정숙과 같은 어머니를 두고 있지만 아버지가 다른 이부동생이었습니다. 정숙보다 다섯 살 어린 영희는 활발하고 밝은 성격이었습니다. 언니 집에 와서 내 조카들과 놀아주고 언니를 도와 살림도 거들었습니다. 형부, 오늘 일 힘드셨죠? 제가 어깨 좀 주물러 드릴까요? 영희는 그런 말을 자연스럽게 던지곤 했습니다. 순수한 호의였을까요? 아니면 이미 그때부터 무언가 싹트고 있었을까요? 정숙은 영희를 반가워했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달랐지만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소중한 동생이었으니까요. 영희야, 자주 놀러와. 정숙은 그렇게 말하며 영희를 품었습니다. 그런데 같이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준호는 영희에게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 정숙은 내 아이를 키우느라 늘 지쳐 있었지만 영희는 언제나 생기발랄했습니다. 준호에게 영희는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게 해주는 존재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험한 감정이었습니다. 영희는 정숙의 동생이었고 준호는 유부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끌렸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지 십여 년이 지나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희가 임신을 한 것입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바로 형부인 준호였습니다. 정숙이 이 사실을 알았을 때의 충격, 상상이나 되십니까? 당신 이게 무슨 짓이야? 영희라고. 내 동생이라고. 정숙은 눈물을 쏟으며 절규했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달랐지만 같은 어머니 배에서 나온 소중한 동생과 남편이 정숙을 배신한 것입니다. 준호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변명할 여지도 용서를 구할 자격도 없었으니까요. 집안은 순식간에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정숙과 영희의 어머니는 딸들 사이에 낀 채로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뭘 잘 못했길래 딸들이 이런 일로라며 밤마다 울었다고 합니다. 내 아이들은 부모의 싸움을 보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영희는 언니에게 미안하다며 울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언니 정말 미안해. 나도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영희는 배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을 겁니다. 하지만 뱃속의 아이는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가을이 되어 영희는 준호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태어나던 날 정숙은 병원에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집에서 내 아이들과 함께 울었다고 합니다. 엄마, 왜 울어? 하고 묻는 막내딸에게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후 몇 년간 이 기이한 삼각관계는 계속되었습니다. 준호는 본처인 정숙과 살면서도 영희와 그 아이를 돌봤습니다. 정숙은 남편을 미워했지만 그렇다고 당장 이혼할 용기도 없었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에서 이혼한 여자가 내 아이를 키운다는 것은 거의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으니까요. 영희는 더욱 괴로웠습니다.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언니를 배신했다는 죄책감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내가 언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영희는 밤마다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었습니다. 몇 년 후 결국 준호와 정숙은 법원에서 이혼 절차를 밟았습니다. 십여 년간의 결혼 생활이 그렇게 끝났습니다. 이혼 후 준호는 영희와 본격적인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금지된 사랑으로 시작된 관계가 과연 평탄할 수 있을까요? 영희는 언니를 배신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준호는 자신이 만든 상황에 대한 부담을 느꼈습니다. 더구나 첫째 아이부터 넷째까지 준호의 친자식들은 아버지를 원망했습니다. 아빠, 왜 우리를 버렸어요? 첫째 아들이 어느 날 찾아와 묻자 준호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준호는 더 이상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정숙 역시 홀로 네 아이를 키우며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때로는 원망이 들기도 했습니다. 내가 영희를 너무 예뻐했던 게 잘못이었나. 하지만 그래도 피 섞인 동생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풀이되면서 준호와 영희는 오래하지 못하고 헤어졌습니다. 몇 년의 동거 기간이었지만 두 사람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영희는 준호와 낳은 아이와 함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고 준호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렇게 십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혼자서 여러 일을 전전하며 살았습니다. 목수일도 하고 잠시 술집도 운영해봤지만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본처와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 그러면서도 영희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충돌하며 준호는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을 테니 무슨 일이든 잘 될 수가 있을까요? 영희 역시 홀로 아이를 키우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미용실에서 일하기도 하고 식당에서 서빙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가슴 한편에는 준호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난 어느 봄날 두 사람은 우연히 재회했습니다. 서울 시내 한 카페에서였습니다. 서로를 알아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고 합니다. 영희야, 준호씨. 긴 세월이 두 사람을 많이 변화시켰습니다. 준호는 쉰이 넘어 머리에 흰머리가 섞였고 영희도 사십 중반의 나이에 접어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만큼은 예전과 같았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해보면 안 될까? 준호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영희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연 두 번째 시작이 첫 번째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시간은 많은 것을 변화시키지만 사람의 본성까지 바꿀 수는 없는 법입니다. 두 사람의 재결합은 조용히 이루어졌습니다. 몇 년 후 영희는 자신의 주민등록을 준호의 집으로 옮겼습니다. 법적으론 부부가 아니지만 사실혼 관계로 함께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초기 몇 년간은 평온했습니다. 준호는 영희를 위해 집안일도 도왔고 영희는 준호의 건강을 챙겼습니다. 예전에 낳은 아이도 이제 성인이 되어 가끔 부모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정말 둘이 행복하게 지내자. 두 사람은 그렇게 믿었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여러 문제들이 하나둘씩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나이가 들면서 술을 자주 마시게 되었고 술만 마시면 과거 일로 영희를 원망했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어? 정숙이한테 얼마나 미안한데. 술에 취한 준호는 영문 모를 소리를 하곤 했습니다. 영희는 그런 준호를 달래려 했지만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돈이었습니다. 어느 겨울, 준호는 경기도 포천에 갖고 있던 임야를 삼억이 조금 넘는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영희야, 이 돈 어떻게 할까? 준호가 물었습니다. 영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가 관리할게요. 제가 돈 관리 잘하잖아요. 그렇게 준호는 자신이 사업에 사용할 일억 원만 본인이 갖고 나머지 이억이 넘는 돈은 영희에게 맡겼습니다. 준호는 영희를 믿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듯이 큰 돈이 들어오면 사람의 마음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영희는 처음엔 그 돈을 두 사람을 위해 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다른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 돈을 관리하는 동안 만약 준호 씨가 또 변심한다면? 만약 또 다른 여자가 생긴다면? 아니면 정숙이 언니와 다시 만나면 어쩌지? 이런 불안감이 영희의 마음을 점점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준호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생기고 사업을 한다면서 술을 더 자주 마셨고 영희에 대한 태도도 거칠어졌습니다. 특히 술을 마시면 과거 일들을 들추어내며 영희를 괴롭혔습니다. 내가 내 집안을 망쳤어. 정숙이가 얼마나 힘들어했는데. 같은 말들을 반복했습니다. 영희는 그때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라고 사과했지만 준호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폭력은 자꾸 진화한다는 말이 있죠. 준호도 그랬습니다. 준호의 폭력은 점점 심심해졌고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어느 여름날 준호는 술에 만취한 채 방에서 카타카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희 앞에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내 배를 그어서 내장을 봐야겠다. 여러분, 상상이나 되십니까? 영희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공포를 느꼈을 겁니다. 함께 살아온 남자가 사랑한다고 했던 그 사람이 흉기를 들고 자신을 위협하는 상황을 말입니다. 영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준호 씨, 정신 차려요. 칼 내려놓아요. 하지만 준호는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망쳤어. 다 내 잘못이야. 다행히 그날은 더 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준호가 술이 깨면서 정신을 차렸거든요. 하지만 영희에게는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를 해칠 수도 있구나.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몇 개월 후 또 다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부엌칼이었습니다. 그날도 준호는 술에 취해 돌아왔습니다. 영희가 어디 갔다 왔어요? 라고 물었더니 갑자기 화를 내며 부엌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칼을 들고 나와서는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내년에 사지를 갈라놓겠다. 오늘은 끝장을 보자. 영희는 급히 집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이웃들이 소리를 듣고 나와서 준호를 말렸습니다. 아저씨, 이러면 안 됩니다. 경찰 불러요. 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준호는 동네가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다 제풀에 꺾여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그날 밤 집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무서워서요. 이후로도 이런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준호는 술만 마시면 폭언을 했고 때로는 문을 열어주지 않기도 했습니다.
나가. 이 집에서 당장 꺼져. 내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 있어. 영희가 어쩌디 일을 하다 밤늦게 돌아올 때도 이런 말들을 퍼부으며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영희는 때로는 계단에서 밤을 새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이건 사랑이 아니죠. 그냥 서로를 괴롭히는 독이 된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쉽게 헤어지지 못했습니다. 너무 오래 함께했고 서로에게 얽매여 있었거든요. 결정적인 사건은 어느 겨울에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 영희는 준호의 폭언과 위협을 참고 견뎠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무리였습니다. 어느 날 영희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정말 끝내자. 그리고 준호에게 오천만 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 돈 갖고 그냥 나가세요. 우리 이제 끝내요. 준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뭐라고? 내가 나보고 나가라고? 그래요, 더 이상은 못 살겠어요. 무서워서 못 살겠다고요. 그 순간 준호는 깨달았습니다. 영희가 자신을 떠나려 한다는 것을, 그리고 이억이 넘는 돈을 가져가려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아, 그 돈은 내 돈이야. 내가 가질 돈이 아니라고. 준호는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저도 이 집에서 함께 살았어요. 제가 받을 몫이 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의 마지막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해서 돈과 폭력으로 끝나는 싸움 말입니다. 며칠 후 준호는 법원에 재산분할 청구서를 제출했습니다. 사실혼 관계에 있던 김영희가 내 재산을 부당하게 가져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영희는 얼마 후 집을 완전히 떠났습니다. 더 이상 준호와 함께 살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리고 법원에 위자료 청구를 했습니다. 영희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준호가 사실혼 기간 동안 저를 술에 취해 욕하고 흉기로 위협했습니다. 칼로 배를 긋겠다고 하고 부엌칼로 사지를 자르겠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준호 씨의 잘못으로 저희 둘 사이가 파탄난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위자료를 요구합니다. 준호는 반박했습니다. 영희가 내 돈을 가져가려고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웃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준호 씨가 술 마시고 소리 지르는 걸 여러 번 봤어요. 칼 들고 나온 것도 봤고요. 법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사랑했던 사이였는데 이제는 원수처럼 법정에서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떠한 관계에서도 폭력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재산 문제는 별개로 판단해야 합니다. 결국 재판은 복잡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변호사를 선임했고 몇 달간 법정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의 모든 과거가 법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과거의 불륜, 정숙과의 이혼, 그리고 영희와의 재결합까지 모든 것이 공개되었습니다. 영희는 법정에서 울었습니다. 저도 잘못했어요. 언니를 배신한 것도 그 모든 게 제 잘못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폭력을 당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준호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도 술 마시고 한 짓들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 하지만 영희도 내 돈을 가져가는 건 아니야. 판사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산 분할에서는 준호가 일부 승소했지만 위자료는 영희에게 지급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판결이 의미가 있을까요? 법적으로는 해결되었지만 두 사람의 상처는 아물지 않았습니다. 이듬해 봄 모든 법정 다툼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우연히 길에서 마주쳤습니다. 서로를 보는 눈빛에는 원망도 있었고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영희야. 준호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잘 지내? 영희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박준호와 김영희의 기구한 인연은 끝이 났습니다. 젊은 시절에 시작되어 중년에 끝난 수십 년간의 복잡한 관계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랑이란 참 복잡한 감정입니다. 때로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만 때로는 불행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잘못된 시작한 사랑은 더욱 그렇습니다. 준호와 영희의 관계는 처음부터 문제가 있었습니다. 남의 아내, 남의 언니를 사랑하게 된 것부터가 잘못이었죠. 비록 이복동생 관계라고는 하지만 정숙에게는 소중한 동생이었고 준호는 유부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의 감정이 가짜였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문제는 그 사랑을 지켜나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이 없었고 과거에 대한 죄책감과 불안감이 두 사람을 괴롭혔습니다. 게다가 돈 문제까지 얽히면서 관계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준호의 폭력적인 행동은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고 실망했다고 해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칼을 들이대고 위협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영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준호의 돈을 관리하면서도 혼자서만 판단하고 결정했습니다. 진정한 동반자라면 모든 것을 함께 의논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더 안타까운 것은 정숙의 상처입니다. 그녀는 남편과 이복동생 사이에서 가장 큰 피해자였습니다. 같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동생이 자신의 남편과 그런 일을 벌였을 때의 배신감은 어떠했을까요? 내 아이를 혼자 키우며 살아야 했던 그 긴 세월은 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결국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런 것 같습니다. 첫째, 사랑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자신의 감정에만 충실하다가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면 그 대가는 언젠가 돌아옵니다.
준호와 영희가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 정숙과 아이들의 마음은 생각해 보았을까요? 둘째, 진정한 사랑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폭력과 협박이 있는 관계는 사랑이 아닙니다. 술에 취해 상대방을 위협하고 욕설을 퍼붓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셋째, 돈은 사랑을 더 깊게 만들 수도 있지만 때로는 사랑을 파괴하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큰 돈 앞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준호와 영희의 관계가 악화된 것도 임야 매각 대금을 둘러싼 갈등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넷째, 과거의 잘못은 인정하되 그것이 현재와 미래를 망치도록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준호와 영희 모두 과거에 얽매여 서로를 더욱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준호는 술만 마시면 과거 일로 영희를 원망했고, 영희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제대로 된 관계를 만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다섯째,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이복 동생이라고 하지만 영희에게 정숙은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소중한 언니였습니다. 그런 관계를 깨뜨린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연인이나 배우자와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떠올리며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지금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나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는가? 우리의 관계는 서로를 성장시키는 건강한 관계인가? 나는 과거에 얽매여 현재를 망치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은 감정만으로는 지켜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배려와 이해, 그리고 서로를 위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상대방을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박준호와 김영희의 이야기는 이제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곁에 있는 소중한 분에게 한 번쯤 말해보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이 간단한 말들이 때로는 관계를 구원하는 마법의 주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준호와 영희가 수십 년 전에, 아니면 그보다 훨씬 앞서 이런 말들을 자주 나눴다면 이야기의 결말이 달라졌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 중에 폭력적인 관계에 놓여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폭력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또한 돈 문제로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은 중요하지만 사람과의 관계보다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가족이나 연인 사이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투명하게 소통하고 함께 결정하는 것이 갈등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 속에 또 다른 피해자인 정숙과 아이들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선택은 우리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가정을 꾸리고 사는 사람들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여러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인생은 길고 사랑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고 더욱 신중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준호와 영희의 마지막 만남 이후 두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소중한 교훈을 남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아름답지만 신중해야 하고, 가족은 소중하지만 배신해서는 안 되며, 돈은 필요하지만 관계를 파괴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가 곧 드라마고 또 우리의 거울이기도 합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한 사랑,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아이러니 인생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